최근 과거 티베트 한국의 영토였던 칭하이성에서 티베트 승려들의 분신 시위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사태가 벌어지던 지난 2월 25일 티벳에서는 티베트의 독립을 요구하던 유명인사가 분신 시위를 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인물들이 아닌 중국 리얼리티 프로그램에까지 등장하여 중국 전역에서 인기를 얻은 바 있는 체왕 노르부 씨가 티베트의 수도 라싸의 포탈라궁 앞에서 시위를 벌이고 독립의 구호를 외친 후 분신을 한 소동이 있었습니다. 마치 K-팝 아이돌과 흡사한 그의 인기로 중국 전역에 큰 충격이 있었으나 중국 당국의 철저한 언론 통제로 사건은 최근에서야 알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뿐 아니라 티베트 자치구가 아닌 과거 티베트의 또 다른 영토였던 칭하이성에서도 체링 삼둡이라는 승려가 칭하이성 경찰서 앞에서 분신 시위를 이어갔습니다. 2009년 이후 중국의 식민 통치에 항거하기 위해 분신한 티베트인들은 159명으로 증가하면서 점점 티베트의 독립의 시간이 차오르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 티베트와 가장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 인도 측에서 한국에 긴급히 연락을 취해 군사동맹을 맺자는 제의를 하고 있습니다.
국토전략TV.
과거 티베트 한국과 당나라가 휴전조약을 체결한 당번회맹비에 따르면 만약 상호 불가침에 관한 조약을 먼저 깨뜨리는 나라는 하늘의 저주를 받아 국토가 쪼개져 멸망한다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티베트가 중공에 의해 점령된 지 반세기가 넘어가고 아직까지 당번회맹비의 저주의 내용이 실현되고 있지 않지만 최근 점점 심각해져가는 중국과 인도의 관계로 인해 티베트의 분리독립이 실현될 뿐 아니라 회맹비의 저주 내용처럼 여러 개로 잘게 쪼개어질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세계 최대의 인구대국은 더 이상 중국이 아닙니다. 이제 인도가 빠르면 1, 2년 안에, 늦어도 3년 안에는 중국의 인구를 뛰어넘어 세계 1위 인구대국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인도는 그동안 세계 주요 문제에 있어서 중립적 입장을 취해왔습니다. 그러나 대중국 견제의 문제에 있어서는 확실한 미국의 편에 서고 있습니다. 대중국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미국, 호주 등의 국가들과 군사동맹을 맺고 중국을 견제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중국은 이미 1962년 중인전쟁을 통해서 중국에게 대굴욕을 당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2017년과 2020년 인도 중국 국경에서 또다시 무력 충돌이 발생하면서 상황이 점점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인도는 현재 방글라데시 치타공, 스리랑카 콜롬보, 몰디브, 파키스탄의 과다르항, 지부티를 연결하는 진주목걸이 전략, 즉 해외 중국 해군 기지를 건설하여 인도를 압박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국 진주목걸이 전략의 대상이 되고 있는 해외의 군사항만들이 모두 인도를 정확하게 감싸고 있는 형국인 것입니다. 진주목걸이가 아니라 인도의 숨통을 죄는 올가미인 것인데요. 중국은 현재 인도를 자국의 최대 위협국가 중 하나로 평가하여 해양을 완전 봉쇄하고자 하는 전략을 취하는 것입니다. 때문에 현재 인도는 미국, 호주와 군사동맹을 맺을 뿐 아니라 러시아와도 손을 잡고 있습니다.
현재 인도가 러시아로부터 가스를 수입하려면 블라디보스톡에서 인도로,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수에즈를 거쳐 인도로 오는 대장정을 거쳐야만 도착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중국의 신장 위구르, 티베트를 거치게 되면 바로 인도로 연결됩니다. 중국의 최대 분리독립 조짐이 있는 두 지역입니다. 인도는 자국의 자원안보를 위해서 러시아는 물론 신장 위구르와 관련이 깊은 터키와도 손을 잡고 사방으로 중국을 압박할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현재 인도의 다람살라에는 티베트의 정신적 지도자이자 실질적 통치권을 갖고 있었던 달라이라마가 임시망명정부를 꾸리고 있습니다. 1925년생으로 현재 86세인 달라이라마는 그가 집권하던 시기 티베트가 중국으로부터 침공당한 이후로 여전히 인도의 생존에 전 세계에 티베트의 독립을 부르짖고 있습니다. 특히 달라이라마는 서방의 정책 결정권자들인 글로벌리스트들과 매우 친분이 높은 인물로서 최근에 돌아가는 국제정세를 볼 때 그가 살아생전에 그가 직접 통치하던 티벳을 다시 되찾을지 모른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현재 티베트는 아무런 쓸모가 없는 땅처럼 보이지만 티베트는 인도와 직접 연결되는 교통로이자 러시아로부터 들려오는 천연가스의 수송로가 될 수 있고 또 중국의 수자원을 틀어줄 수 있는 수자원의 보고입니다. 뿐만 아니라 터키와 같은 돌궐계통의 민족인 신장 위구르의 분리독립까지 이루어지게 된다면 인도는 육로를 통해서 유럽, 러시아 모두 통행이 가능한 인도판 일대일로의 구축을 꾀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중국을 중심으로 동쪽으로는 터키의 옛 돌궐 세력, 남쪽으로는 인도의 세력, 북쪽으로는 러시아, 서쪽으로는 미국, 호주, 한국 등 해양 세력이 중국을 압박하고 있는 형국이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인도는 온건한 평화주의 노선을 걷고 있는 나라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1975년 시킴왕국을 사실상 강제 합병하면서 지역 패권주의 국가로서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시킴왕국은 네팔과 부탄 사이에 있는 작은 나라로서 중국이 청나라 영토라고 주장하는 나라였습니다. 시킴이 자국령 영토라고 주장하는 중국은 2003년까지 시킴의 인도 병합을 인정하지 않았으나 만약 인도의 패권주의가 시킴을 넘어서 티베트와 칭하이성까지 확대된다면 중국은 큰 위기에 봉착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현재 인도는 한국과 군사동맹을 간절히 맺길 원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인도태평양 다자동맹의 틀 안에서 인도가 공격받으면 도움을 줄 수 있는 나라가 되길 바라는 것입니다. 한국으로부터 적극적으로 첨단 무기를 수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의 현무미사일을 비롯해서 각종 탱크, 장갑차, 자주포 등 그동안 러시아에 의존해왔던 방산물자의 비중을 한국산으로 대폭 늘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인도가 중국의 인구를 뛰어넘어 세계 1위의 인구대국이 되고 인도가 Make in India 정책을 통해 중국으로부터 빠져나가는 제조업 시설들을 인도에 유치를 하여 고도의 경제 성장을 이뤄낸다면 인도의 패권주의는 결국 티베트와 칭하이성 일대로 향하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티베트 자치주와 칭하이성이 1950년대 이전처럼 티베트 왕국으로 분리독립하여 인도의 보호령이 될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계 지정학 전문가들은 티베트가 분리독립되면 그 다음은 신장위구르의 분리독립, 그 다음은 내몽골 자치주와 몽골의 통일, 그리고 만주지방의 통일한국 흡수, 그리고 대만, 홍콩의 독립승인, 이렇게 중국의 영토와 패권은 많이 축소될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 등 서방국들은 중국의 제조업을 무너뜨리기 위해 공급망 다변화 정책을 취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선택된 나라가 바로 인도입니다. 인도의 성장이 급격하게 높아질 것으로 전망되면서 티베트와 과거 티벳의 영토였던 칭하이성의 분리독립이 조만간 가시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때문에 한국은 한반도의 최대 위협 국가로 떠오르고 있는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 반드시 중국 반대편에 있는 나라들과 다자적 동맹관계를 시급하게 형성해야 하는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과거 신라는 당나라를 견제하기 위해 현재 인도 티베트 지역의 강대국이었던 호범국과 동맹을 맺어 당나라를 격퇴하고 삼국통일을 이뤄내는 데 성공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고구려 역시 중국의 반대편에 있던 지금의 터키 우즈벡의 돌궐 세력과 손을 잡고 중국을 격퇴하였습니다. 고대시대 때에도 다자동맹을 통해 한반도의 지정학적 안정성을 높일 수 있었던 만큼 지금의 새로운 패권 세력으로 떠오르고 있는 인도와의 협력을 통해 한반도의 통일과 지정학적 안정성을 높여야 한다는 의견이 나옵니다. 특히 티베트 한국은 한국전쟁이 발발하던 동일한 시기에 중국 공산당으로 침공당했다는 점에서 대한민국과 비슷한 운명을 갖고 있던 나라임을 알 수 있습니다. 당시 서방의 국가들은 티벳보다는 한반도의 상황을 주시하고 있었고 결국 그 어느 나라도 티베트를 도울 수 없어 망국의 길로 치달았지만 다시금 광복의 빛이 히말라야 산맥을 향해 비추어지고 있습니다. 과연 달라이라마가 살아생전에 그가 통치하던 티베트 한국을 다시금 볼 수 있을까요? 국토전략TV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